호박고지 기준에서 여섯 시간 처음에 세팅했다가 두 시간을 연장했는데도 지금 상태를 보니까 마르려면 아직 멀었습니다. 그래서 두 시간을 더 연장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열 시간이 되겠죠? 세 시간 눌러서 열한 시간 눌러주면 가능하겠습니다. 이야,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. 이 동과가 수분이 많다 보니까 잘 마르지 않습니다. 지금 여덟 시간 가까이 건조를 시키고 있는데도 마르지 않아서 세 시간 더 연장을 했으니까 한 시간 남았다가 한 열 시 조금 넘습니다. 열 시간이 넘는데 그러면은 오십오 도로 열 시간 과연 건조가 될지 두 시간 후에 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간은 게임도 안 되고 열세 시간 건조시켜야 다 마를 것 같습니다.